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오늘은 그 지금 며칠 동안 장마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제 되게 저희가 정기적으로 소독하는 날이 따로 있는데 오늘은 이제 비가 거의 다 그친 것 같아서 소독을 지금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피해로 혹시 음, 같이 축사하는 입장에서 혹시 피해를 그 입으신 이런 농가가 있으면은 이렇게 위로를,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빨리 복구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맨 처음에 그 축사를 이제 딱 오늘이 저희가 딱 만 팔 년 되는 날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 처음 들어와 와가지고 일 년도 안 됐는데, 아, 그러니까 일 년 만에 그 다음 해, 어, 이천십팔 년도 유월경이었던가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장마 기간에 저희도 침수가 한번 된 적이 있었거든요. 저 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넘쳐가지고 축사를 완전히 다 그 버리고 또 염소들이 막 밥통 위에 올라서 있거나 막 그런, 그런 광경을 봐가지고 담벼락 이런 데 서 있고 그런 광경을 보고 저희도 그때 복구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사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루속히 복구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은 이제, 어, 수요일날, 어, 소독을 했지만 다시 한번 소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약이 독하, 독하기 때문에 마스크는 반드시 써야 합니다. 소독약을 두 개 반 정도 놓고 물을 한 통을 받으시면 되고요. 저희가 소독, 그 소독약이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알았네요. 이게 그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그 전라남도 녹색축산 인, 인정을 받으면서, 인증을 받으면서 이제 심사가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도청 축산과 팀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심사를 하시는데 어, 소독약 이것도 유효기간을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소독약도 유효기간을 확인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coughs> 소독할 때는 아이들이 입이 또 달 수 있으니까 이런 데들도 입이 달 수 있는 데들도 좀 촉촉하게 적셔주면 아무래도 소독이 안전하게 되니까. 이거는 비 온 다음에는 조금, 조금 더 꼼꼼하게 뿌려주는 편이에요. 예, 이제 그 소독의 날이 매주 수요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이제 수요일마다 날짜를 정해놓고 소독을 해주는데, 비가 오고 그러지 않을 때는 그렇게 막 소독을 꼼꼼하게 해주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비 온 이번 같은 경우는 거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며칠 내려서 이럴 때는 조금 꼼꼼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런 데 밑에도 애들이 나방들이 알을 까가지고 애들 또 괴롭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미네랄 블록도 지금 다 머리로 다 깨버렸네요. 다시 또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약통 하나 가지고 매주 수요일마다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같이 비가 많이 내리고 이제 이렇게 그친 날은 약통을 많이 쓸 때는 거의 한 세 통도 쓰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복제, 이제 복도, 그다음에 주변 이런 걸 뿌려주다 보면 아무래도 부족하더라고요. 좀 꼭 꼼꼼하게 해주면. 원래는 이렇게 촉촉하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소독약을 뿌려주는 게 맞는데, 또 이것 때문에 간혹 또 설사하는 아이들도 있어서 꼬, 꼬맹이들 방에는 많이 못 뿌리겠더라고요. 이게 큰 애들은, 엄마들은, 큰 엄마들은 뭐 그동안 이런 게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괜찮은데 안 빨아먹는데, 꼬맹이들은 요런 막 소독약도 빨아먹더라고요. 이 방은 이제 엄마들이 크기 때문에 평상을 조금 높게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위에서 올라가서 놀기도 하고 또 아래에서 놀기도 하고. 낮에는 이렇게 소독으로 해주고, 이제 밤이 되면은 파리하고 이제 모기 이런 알들이 그 물에 쓸려가지고 내려오기도 하고 또 내려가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걔네들이 부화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부화되지 않도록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받아온 미생물로 밤에는 따로 또 소독을 해주, 해주고 있어요. 햇빛에 얘네들은 이제 그 미생물 같은 경우는 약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해를 보면 사멸을 하거든요. 죽어버리니까 밤에 이제 해질녘에 어, 미생물은 따로 <clears throat> 특히나 그 축사 밖, 그 밖, 밖쪽으로는 미생물을 충분하게 뿌려주면 이제 알들이 부화가 안 된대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미생물의 먹이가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이 미생, 그 알들을 먹어버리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제 알을 못 가니까 아무래도 축사 내부까지는 큰 그게 없어서 오늘 저희 농장 소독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이제 수요일은 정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기 소독하고 비가 내린 이후에는 이렇게 이제 오전에는 소독, 그리고 오후에는 미생물로 다시 한번 소독을 해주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